조국 전 장관 일가에 대해 표적 수사가 아니라고 버티던 검찰이 사실은 인지사건이 맞다며 표적 수사를 자백하고 말았다. 십팔 일 민중의 소리는 검찰이 법정에서 정경심 교수 변호인이 요청한 수사자료 열람 등사를 거부하다가 얼떨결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일가에 대한 수사가 표적 수사임을 자백했다고 보도했다. 이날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자녀 입시 및 사모펀드 관련 사건 공판기일에서 정경심 교수 측이 고발장 등에 대한 열람 등사를 신청하자 검찰 측이 이 사건은 고소사건이 아닌 인지사건으로 고소 고발인의 진술을 듣고 수사하는 것과 다르다고 말해버린 것. 그동안 검찰은 조국 전 장관 일가 사건에 대한 내사 및 표적수사 의혹을 부인해왔다. 하지만 이 발언으로 통상적인 고소 고발에 따른 수사가 아니라 검찰 자체적으로 내사를 거쳐 인지수사한 것임을 인정한 꼴이 됐다. 민중의 소리는 이와 관련해 이날 검찰 측 말대로면 검찰이 정경심 교수를 포함한 조 전 장관 일가에 대한 내사를 조 전 장관 인사청문회 이전부터 진행한 것이 된다며 이는 곧 장관 후보자에 대한 검증 절차에 검찰이 직접 개입한 것에 해당하므로 검찰이 특정 사안에 대한 어떠한 목적을 갖고 수사권 공소권을 남용했다는 주장의 객관적인 정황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짚었다. 이날 양지열 변호사는 해당 기사를 에스엔에스에 공유하고는 조국 일가에 대한 수사 상당수가 고소 고발이 아니라 검찰의 표적 수사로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고 힘을 실었다. 이어 고소 고발 관련 서류를 보여달라는 변호인단의 요청을 거부하고 직접 인지한 사건이라고 아예 재판 과정에서 인정했다고 적고는 수사 초기에 내사한 사실이 없다고 한 건 거짓말이란 걸까요? 라고 꼬집었다. 그러면서 아무리 코로나십구의 기사가 몰렸다지만 어떻게 이런 중요한 내용을 다루는 언론을 찾아보기 힘드냐고 지적했다. 역사학자 전우용 교수도 페이스북을 통해 조국 일가 내사한 적 없다고 공언했던 검찰이 인지수사라서 고발장 열람을 허용할 수 없다고 말을 바꿨다면서 누굴 바보로 아나 쉽게 말하는 자들에게 분노하지 않는 건 착한 게 아니라 모자란 것이라고 일갈했다. 검찰의 수사권 남용에 대한 중대 발언이 나왔음에도 단 한 줄 보도하지 않았던 언론들이 정작 보도에 열을 올린 건 무엇이었을까? 조 장관의 딸 조민 씨가 키스트 인턴 과정에 엎드려 잠을 잤다는 뜬금없는 보도가 나온 것. 확인 결과 당시 담당 교수인 정모 씨는 직접 본 것이 아니라 그저 누군가로부터 들었다는 얘기였다. 하지만 해당 교수는 이전 검찰 조사에서 조민 씨가 과제로 내준 논문을 성실히 읽었다고 진술한 바 있다. 또 신문 과정에서 당시 해당 연구실이 내부 분쟁에 휩싸여 조직이 와해되는 바람에 조민 씨가 할 일이 없었던 것인데도 이런 점을 빼놓고 불리한 발언만을 부각시켜 보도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 본질은 용케 피해가며 왜곡과 부풀리기로 일관하는 기레기들은 기더기로 진화하고 있다. 기더기는 살처분이 답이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